핵이었어요?
음.
몇 개임?
이백 개. 해봐, 그래. 누가 해, 해보자, 오늘. 오늘 그래, 뿌리 뽑아봐, 오늘. 안 진다, 너. 와. 와봐.
근데 얘도 존나 많이 줬을 텐데, 팀한테.
얘를 잡아야 돼. 와, 미, 미친놈인가, 진짜.
벽화한 거 몰라요?
이백 딕하고 있다. 와. 이거 보조개도 신고해야 돼. 그러면. 이거 영상 올려야 돼. 야, 보조개야, 너도 참 정지 먹고 싶어서 안 달랐구나.
신고해야겠다.
응?
탁구는 먼저 신고.
아, 너무 공개적인 자리인데, 여기.
어, 저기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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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못 본 것.
어디, 어디.
아, 잘못 봤.
혹시 모르는 게 말해봐요.
그 뭐지? 아파트 쪽 같은데? 이거 잘못 봤. 얘 마지막 위치 아까 학삼 쪽? 학삼 쪽에서 떠다니고 있었거든요. 학교 이관이랑 학삼 쪽 사이인가?
밥.
앙츠 님 추천 감사합니다.
야, 해가. <laughs> 아, 새끼. 너는 왜 나댔어? 응? 걔 아직 몽룡하고 있지 않음? 보,
서버요?
응.
이거 님 수고하셨,
넌 시대, 넌 뒤졌어, 너는. 내가 말했지. 나대지 말라고.
사라졌네. 아,
에이, 설마 씨발. 아니지? 상관없네? 아니.
아, 나왔어,
응. 너 씨발, 넌 뒤졌어.
우와 아아 인성깡패 Y님 별풍선 일다 있다 나있다 나있다.
꺼져, 임마.
나이스. 와, 잡았다.
아.